다른 사람이 나한테 그러더라고. 아니 왜 사서 고생하냐고, 나이 먹어서. 근데 나는 반대로 왜 고생 안 하냐고 좀 물어보고 싶어. 오늘 와보니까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아. 팔뚝 두꺼운 사람, 막 굉장히 잘 싸워 보이는 것 같은 사람. 근데 막상 올라가 봐봐. 한 삼십 초 지나면 체력이 바닥나면 끝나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공채 시험 보러 갔을 때 나보다 이쁜 애가 있잖아? 실력은 바닥나는 거야. 누가 더 오래 준비했느냐가 바로 다 보여주는 거야. 기초 체력이라.
취직했다고 허세 떨지 마. 밥 한 번 산 적 없잖아.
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이런 경험들도 좀 많이 하고, 뭐 떨리는 거 어떡할 거야. 떨리는 거는 자꾸 이런 기회를 만들어서 이겨나가야 될 것 같고,
떨어진 낙하산들 얼려버려.
기초 체력, 즉 쇼호스트 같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웃는 모습, 그리고 말할 때 신뢰감 있는 발성과 말투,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이제 what? Ice point. Alright, yeah.